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태광모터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쉐보레에서 나온 아베오 차량입니다. 아마 보시면은 낯서신 분들도 조금 계실 것 같고 스파크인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스파크는 경차다 보니까 천 씨씨가 미만이지만 이 친구는 천 씨씨 이상인 조금 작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베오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 안구가 보통 여기는 유리로 한 겹 더 나와 있는데 이 친구는 이렇게 안으로 좀 움푹움푹 파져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안개등 쪽, 라이트 쪽 컨디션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니 진짜 이거 이게 너무 불편한 게 뭐냐면, 이 저는 성격상 손세차를 하는 편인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붓을 여기 안에까지 다 닦아줘야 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. 안 닦아주면 그 먼지가 쌓이는데 그걸 내두잖아요? 그럼 나중에 잘 안 닦여요. 여기 안에를 보통은 그냥 이 미트 스펀지로 이렇게 닦기만 하면 되는데 이 친구는 이 안에를 브러쉬질로 다 닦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. 자동 세차를 돌리면요, 여기는 안 깨끗해집니다. 단점이에요. 그리고
보면 볼수록 스파크.
진짜 어 맞아, 진짜 살짝 커진 스파크예요. 근데 옆에 보셔도 아마 더 그랬을 것 같거든요. 옆에 같이 보러 가봅시다. 자, 지금 보시는 쪽에 운전석 앞쪽 타이어, 금호 타이어를 보고 계시는데요. 이천십구 년 이십구 주차 타이어고요. 지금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가장자리 쪽에 살짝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. 가장자리 끝쪽 라인에 들어가 있고 여기 하나. 어, 이 친구가 어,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죠. 이천십이 년식 모델이니까 딱 십 년 된 차량이죠. 그냥 딱 미세한 딱 이 나이대에 맞는 생활 흠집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휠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위쪽 휀더 쪽 보시면은 큰 스크래치는 없죠. 전체적으로 한번 이 친구 룩을 한번 봅시다. 지금 운전석 쪽 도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핸들 앞쪽에 붓터치가 두 개가 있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둥 쪽에 아마 주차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사이드 엣지 부분, 이 날 부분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조금 다수 있습니다. 요 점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태광모터스 차에서 사람은 좋았던 점이 뭐냐면 관리가 잘 된 차라던가 아니면은 이 하부 쪽이나 성능이 좋은 차량들이 많이 들어오기 나름인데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뭐죠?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저렴하게 태광모터스에서 구입을 하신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너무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도색을 하시는 걸 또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 앞쪽도 뒤쪽도 살짝 엣지 라인 쪽에 스크래치가 있고요. 그 이외에 뭐 흠집은 너무나 미세한 정도의 생활 흠집 정도만 있습니다. 앞쪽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 사이드 쪽에만, 뭐 안쪽까지 뭐 심각하게 먹은 데미지는 아니고요. 사이드 쪽에만 먹은 데미지가 있고 뒤에도 동일하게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어, 보통 요렇게 쥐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유심히 봐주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색에 대한 부분인데요. 한번 이 친구 쫙 훑어봤으니까 이 색에 대한 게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저희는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보다 오히려 뒤쪽이 조금 더 스파크틱한 게 아마 요 나름의 스포일러일 듯 스포일러 아닌 요 친구 때문에 조금 더 스파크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
뒤쪽에도 보시면 범퍼나 트렁크, 뭐 유리 쪽 컨디션 같이 함께 쭉 보시고요. 한번 안쪽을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을 보시면요, 어, 경차 스파크랑 굉장히 닮았다고 하지만 스파크보다는 조금 더 큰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앞쪽에 시트를 폴딩해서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을 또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뒤쪽에는 애초에 워낙 좀 좁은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까 많이 수납을 하셨던 것 같진 않습니다. 데미지는 크게 보이진 않았거든요. 운전석 쪽보다 오히려 조수석 쪽이 휠 스크래치는 더 적은 편이고요. 도어 스크래치, 뭐 데미지를 확인을 해보자면은 조수석 뒤쪽에 아마 요 정도 사이즈 봐서는 문콕보다는 아마 이 산 쪽 같은데 지나가시면서 이 나뭇가지에 대한 데미지인 것 같습니다. 앞쪽도 같이 함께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앞쪽을 같이 함께 볼 텐데 앞에 휀더, 그리고 휠, 뭐 사이드 미러나 지금 앞 도어 전체적으로는 큰 스크래치는 없는데요. 굳이 하나 딱 찾아야 된다면 이 핸들 위쪽에 있는 붓터치 흔적이 하나 있습니다. 어디 부딪히셨던 것 같아요. 이 핸들 위쪽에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쪽은 지금 붓터치로 마감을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외관에 대해서는 대충 간략하게 훑어봤으니까 실내 사이즈 궁금하신 분들은 많으실 것 같아요. 왜냐, 스파크보다 조금 더 크다고 했기 때문에. 자, 그럼 실내 들어가서 이 열에 대해서 함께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파크보다 아베오가 조금 더 큽니다. 외관상에 보셔도 경미한 차이가 있었고 또 이 트렁크 공간에서도 살짝 더 큰 게 느껴졌을 텐데 이 뒷좌석에 오시면 조금 더 많이 느껴질 것 같아요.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주먹 두 개 이상 여유로운 공간이 나옵니다. 기준 같은 기준으로는 백칠십육, 백칠십사 정도 되는 평균 신장 사이즈로 맞췄을 때, 시트로 맞췄을 때 기준에 앞쪽에 주먹 두 개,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주먹 하나 하고 반 정도 여유 공간이 나오는 편이어서 뒤쪽에 키가 조금 더 크신 분들은 앉으시더라도 무방할 것 같고요. 또 카시트를 놓더라도 이 헤드룸 공간이 꽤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아이가 조금 더 덜 답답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뒤쪽에 사용감은 거의 없는 편이고 아래쪽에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최근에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숨 죽은 부분이 없이 너무 깨끗하거든요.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 사이드 쪽에 보시면 잔 주름이나 흔적도 거의 없고요. 이 시트 자체도 굉장히 푹신푹신한 편이에요. 네, 되게 신기한 게 뒤쪽에 데미지가 조금 있었는데 이쪽 이게 물건을 놨던 부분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옆쪽 어, 도어를 닫으면은 보이는 부분은 아니긴 합니다. 도어를 닫으면 이만큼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보이는 부분은 아니지만 이쪽 안전벨트 부분 쪽에 보시면은 살짝 찍힘에 의해서 생긴 데미지가 있으니까 이 부분 꼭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계기판마저도 스파크를 닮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좀 작게 들어가 있고요. 앞쪽에서 가장 많이 눈에 띄는 부분은 핸들이 될 것 같은데 주로 왼손으로 핸들을 많이 잡으셨던 것 같습니다. 아마 요렇게 아마 운전을 많이 하셨겠죠. 그래서 이 왼쪽 사이드 쪽에만 조금 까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땀에 의한 데미지가 조금 손상도가 있는 편이에요. 만져지는 것도 있고 컬러도 눈에 보이다 보니까 선택은 복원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위쪽에 커버를 씌우시거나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키는 요